고양신문 뉴스택배, 오늘은 정말 반가운 소식을 가지고 우리 이재준 시장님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고양의 생태 보고인 장항습지가 드디어 람사르 습지로 등재가 됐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시민들 그리고 우리 고양신문 독자들에게 그 축하의 인사를 먼저 좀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고양시장 이재준입니다. 람사르 습지에 등록하는 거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고양시가 추진한 지 십일 년 만에 됐습니다. 내륙 습지로는 전국 최초, 그리고 그 대한민국 습지로는 스물네 번째로 등재가 됐는데, 람사르에 등록된다는 자체가 이미 세계적인 그 습지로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고, 이제 세계 규약에 따라서 고양시나 내지는 국가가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규약에 맞게끔 관리하는 것으로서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상생하고 보존해왔던 뜻을 이어서 앞으로 또 오십 년, 백 년 세대가 흘러가면서도 보존해야 되는 이런 가치 있는 곳을 우리 고양시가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됐다는 점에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시민 여러분께서 도와주신 것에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지금 시장님이 이렇게 아주 그냥 한 번에 시원하게 답변해 주시는 것처럼 평소에 이 문제에 얼마나 관심이 많으셨나 저희가 알 수 있겠네요. 이게 정말 말씀하신 대로 십 년이 넘도록 이렇게 저희 시민들의 숙원이었는데, 시장님이 특별히 그, 어, 공약으로 이거를 중심적으로 내거시기도 하셨고, 또 취임 이후에 그 행정적인 역량을 이렇게 아주 집중하셔서 이 문제를 선결적으로 이렇게 좀 풀어나가신 걸로 저희는 그렇게 보았거든요. 자, 그렇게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사실 습지를 람사르 사이트에 등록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러한 도시 정책이 환경에 맞춰져 있다.
네.
그리고 또 그만큼 우리가 보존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도의원 시절에 이건 이제 촉구건의안을 저희가 냅니다.
네.
근데도 이제 정부에서 안 됐고, 그 사실 고양시, 파주시, 김포시가 함께 했으면 더 좋은데 그 문제가 그 원만하게 합의가 안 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고양시가 도시포럼을 개최하면서 이 람사르 사이트 등록하는 그 관장하는 분들의 박사님들 저희가 모셨었죠.
음. 네.
근데 이렇게 좋은 곳을 왜 안 하냐.
음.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다 그랬더니 그럼 분리해서 하면 어떨까 이런 제안을 해주셔서 이번에 그것이 주요하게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맞습니다. 저도 그때 고양 도시포럼을 어, 같이 이제 취재했던 입장에서 그게 큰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예, 그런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람사르 사이트의 고양시 라-, 장항습지가 지금 이 타이밍에 등재가 됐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고양시는 현재 신도시 개발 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 정말 큰 이런 변화의 어떤 그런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는데, 테크노밸리, 또 방송영상밸리, 씨제이 라이브시티, 어, 이런 거대한 개발 사업들이 장항습지에서 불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이렇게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장항습지도 여차하면 이런 개발의 욕구 또는 압력 이런 걸로 그 습지 고유의 원형을 잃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있었던 요 타이밍이거든요. 자, 그런 면에서 또 이런 개발 사업들을 또 이렇게 앞장서서 추진해 나가셔야 되는 입장에서 개발과 환경의 보존이라는 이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아우르실 자신이 있으신가요?
예. 또 오래전에 이 장항습지를 뭐 운동장으로 하자 이런 주민들 제안도 있었습니다.
네. 음. 그렇죠. <laughs>
근데 이게 만약에 테크노밸리, 영상밸리, 그 씨제이 라이브시티 이런 것들이 먼저 들어오고 나면 과연 이것을 그 활용하자라는 욕구들을 우리가 막아낼 수 있을까?
음. 음.
사실 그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혹시 먼저 돼서 천만 다행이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 저희한테 그 자유로와 제이자유로 사이에 이 이제 완충 지대가 있습니다.
네네. 네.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보존하느냐, 내지는 거기에 그 법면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또 숙제입니다.
음. 음.
그래서 최근에 그 고양시가 정부 예산도 받고 그다음에 우리 예산 가지고 그 완충 녹지를 조성을 저까지 하거든요. 그 장월교까지.
네네네.
그래서 일차적으로 그런 방어막은 하고 있지만 좀 더 넓은 폭에서 그 습지 완충 습지를 보호하는 완충 녹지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은 국공유지가 그 부근에 있다면 그런 것들은 최대한 활용할 생각입니다.
네. 네네. 그, 어, 자유로 법면 그리고 그 장항천 중심으로, 예, 그쪽 지역이 이 개발과 또 이 보존되는 생태계 사이에 정말 중요한 그런 완충지대 역할을 할 수가 있겠네요.
예. 네.
예. 자, 이제 장항습지의 그 지혜로운 활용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시민들이 말씀하신 대로 어, 이거 람사르 등재가 됐으니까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여기를 좀 이렇게 찾아가 보고도 싶다, 이런 욕구도 생길 거고요. 또 그에 맞춰서 고양시도 이 람사르 등재된 장항습지의 어떤 도시 이미지나 브랜드 이런 거를 좀 제고하는 이런 노력들이 뒤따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시장님이 생각하시는 장항습지의 미래 모습, 위상 어떻게 자리매김하면 좋겠다, 플랜이 있으신가요?
예, 저는 장항습지가 그냥 습지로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평화 공존이라는 그 이상을 갖고 있다.
네. 아, 그런 메시지를 담을 수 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육십 년이 넘게 이게 이제 그 분단이 가져왔고, 그러고 그것이 철조망이 거치면서 사실상은 여기를 이제 평화의 지대로, 그리고 한강 하구를 쭉 가면 북한하고 다 있습니다.
음,
사실은 한강 하구의 전체를 남북이 어떻게 보존할 것이냐는 공동 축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람사르에 등록됨으로 해서 북한 측의 학자들도 이 습지로 등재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학술적인 교류도 가능하다고 보고요.
음, 음, 네,
그리고 공존이라는 것은 세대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미래 세대를 준비, 위해서 준비했듯이 과거 세대가 우리한테 또 현재를 남겨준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세대의 공간, 그 공존과 평화라는 이것이 이 속에 그대로 담을 수 있겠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좀 더 그 진화시키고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그 운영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시민과 전문가들로 구성을 해서 그분들의 뜻을 받들어서 운영 방법을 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아, 예. 어, 저는 그 람사르 등재 이후로 그 김포나 파주 쪽으로 이게 이제 확장되는 것만 생각했는데, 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게 정말 먼 미래에는 북한과도 함께 이런 어떤 생태적 공존을 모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겠네요.
예, 저희 지역에 큰 기러기나 뭐 저어새 이런 것들이 왔다가 사실상은 어디로 가야 되는데 중간 기착지에서 먹이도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중간 기착지가 어딘지는 사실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는 이제 어쨌든 한강 하구의 북측 개성이나 뭐 그 남포나 이런 쪽일 것이다. 그렇다면 그쪽에 있는 그 저기 학자들, 철새든 뭐 습지든 이런 연구하는 학자들, 환경 전문가들하고 우리가 같이 하면 그 이동 경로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정치적인 면에서 합의 못하는 부분들을 학술적인 부분에서 서로 소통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음, 네, 네. 음, 아, 예. 국경 없는 철새들이 남과 북을 이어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저희보다 더 폭이 넓습니다.
네.
가슴도 크고.
<laughs> 예, 예.
<laughs>
자, 지금 말씀하신 이런 내용들이 하나하나 실현이 되려면 사실은 우선 현재 그 한강유역 환경청에 집중된 장항습지의 관리, 그 다음에 활용에 대한 어떤 그런 권한을 저희가 좀 차근차근 하나씩 우리 고양시가 좀 확보해내는 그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환노위에 계신 국회의원님하고도 한번 통화를 했었는데 출입자 관리라든지 간단한 뭐 물골 복원, 뭐 쓰레기 치우는 이런 거 정도는 우리한테 위임을 해달라.
네.
부분적으로 업무 위임을 해주고 큰 틀에서, 큰 틀에서의 계획은 그 환경유역 환경청이 갖고 가고, 그러고 우리가 그 연 이렇게 작은 이러, 이러이러한 사업들은 우리가 하겠다.
음, 음. 좀 유연한 우리의 자율성을 좀 갖자.
그거를 그렇죠.
예.
그거를 일 년에 한 번씩 계획서를 내서 그 승인을 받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음,
그러면 이게 그 정부 측에서 습지를 마음대로 지자체별로 그 권한을 줘버리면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 큰 틀에 그건 가져가고 이 사소한 출자관리까지도 이제 환경역, 환경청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조금 너무 옛날에 습지가 한두 개 있었을 땐 괜찮은데 스물네 개나 있으니까 너무 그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차근차근 이제 고양시의 그런 행정의 스텝들을 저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점을 꼭 짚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장항습지가 이렇게 지금 람사르 등재까지 되기까지 사실은 그 시민들이 정말 많은, 어, 그런 노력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모니터링을 한 분도 있고, 또 거기에 그 관리를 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생태교육을 진행하신 분들도 있고요. 자, 이런 그 장항습지와 관련된 어떤 시민 환경단체들 좀 고마움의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장항습지를 람사르에 등록하는 것은 어느 한 사람의 그 힘이나 능력 갖고 되는 건 아니고요.
네.
절대적으로 여기서 이곳을 보존하고자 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열망, 그리고 지금까지 그 안내를 하고 학생들을 교육시키고 했던 이 활동가들의 어떤 꾸준함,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전문가죠.
음.
그 시민사회나 전문가 집단, 그리고 사랑하시는 이제 그 연구원들, 이런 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된 거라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그 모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습지를 잘 보존해서 그분들의 뜻을 계속해서 이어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백팔만 이 대도시 바로 곁에 이렇게, 어, 세계인이 이제 주목하는 람사르 습지를 가지게 되었다. 정말 이런 자부심을 저희가 다시 한번 새겨 보면서요. 자, 오늘, 어, 시장님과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